어, 경기도 포천돌로 가지고 이 탑을 요 춘녀보다는 조금 높고 요 조금 이렇게 지붕보다는 낮게, 본래 탑은 이 춘녀를 저 용마름을 넘지 않거든요. 이렇게 탑을 세웠는데, 에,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이 탑 속에 모셨고, 또 이 탑은 삼 층 탑입니다. 탑을 볼 때는 지붕의 끝이 약간 올라가도록 따듬어진 부분을 부터 한 층으로 칩니다. 그렇게 따듬어진 부분이 세 개지요. 그래서 삼 층 탑이고, 요 밑에 부분을 탑의 기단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탑의 기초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층, 이 층, 삼 층 해서 그 위에는 보주라 해가지고 탑의 중심을 잡고 또 아름다운 이런 그 문화적인 예술적인 이런 것을 살려서 이렇게 탑을 만드는데, 어, 탑을 그 인도에서는 스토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도는 타파라고, 여기 주지스님의 부도가 요 위에 보면 비석하고 같이 세워졌거든요. 그, 그걸 부도는 타파, 요것은 스토파라 이라는데, 본래 스토파나 타파의 뜻이 뭐냐면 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나, 어, 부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는 사리를 모셔서 탑을 만들고, 또 스님이 돌아가시면은 사리가 나오거나 아니면 유고를 모시고 부도를 만듭니다. 그래서 돌로 된 모양을 잡아서 탑을 만들고 부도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옛날 큰 스님들도 절에 가면은 수많은 부도가 이렇게 이제 큰 절에 가면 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탑은 밑에는 팔부 신장, 여덟 분의 신장님을 모셨다. 밑에 뺑 돌아가면서 여기 한 면에 두 분씩. 이것은 팔부 신장이라고 하는 것은 화엄성중 신장단에 백네 분의 신장님이 계시거든요. 그걸 백사 위라고 합니다. 그 백사 위 백네 분을 일일이 글로 써서 달아놓은 것이 저기에 저 글씨입니다. 저 글씨가 신장님들을 전부 다 모셔서 써놓은 겁니다. 그리고 위에 단에는 사방불, 사면에다가 부처님을 모셔놨다.
그래서 팔부신장과 사방불을 조각을 해서 삼층석탑을 모셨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민자로 아무 조각을 하지 않고 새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은 그 가격 면에서는 거의 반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모시면은 이게 거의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억대가 넘거든요. 지금 요 탑의, 요 탑의 그 들어간 돈이. 그러니까 굉장히 이 조각 여기에서 많은 돈을 이제 잡고, 우리나라의 어, 거창석이라든지 또 상주석이라든지 포천석이라든지 각종 화강암 종류의 돌들이 있는데, 경기 포천석이 색깔이가 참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이래서 이 돌을 이제 선택을 주지 스님이 했는 것 같습니다. 점안이라고 하는 이 의식을 통해서 되는 겁니다. 점안이라고 하는 것은 점을 눈에다가 찍, 찍어 넣는다. 활용점정이라 다 그려놓고 눈에 눈동자를 안 그려놓으면 죽은 그림이거든요. 눈동자를 점을 찍음으로써 그 그림이 완성, 완성되는 것과 같이 이렇게 점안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사를 그 전에 대웅전지에서도 하고 또 다른 또 부처님을 모셔갖고도 하고 또 탑을 이렇게 모시고도 하고 저기 미륵불을 모셔놓고도 하고, 앞으로도 내가 볼 때는 한 두 번 정도는 더 할 것 같아요. 어, 여기 주지스님 성격상으로 보면은 여 밑에 땅을 사가지고 누각을 짓고 저 밑에 일주문을 짓고 불이문을 짓고 또 그 미륵 반가상을 또 뭐 꿈에서 이렇게 현몽을 했다 해서 그것도 모셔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데, 그 미륵 반가상 모시면 또 점안해야 되고, 어, 일주문이나 저런 걸 지으면 또 점안해야 되고, 이렇게 앞, 앞으로도 아마 그 힘이 다 빠질 때까지는 계속 불사를 하시다가 운봉사에서 열반에 안 들겠나. 그러니까 불사의 화신이다. 여기 주지스님이 일지당 해월스님은 오늘 그 법성원융무위상이라는 법성게라는 그 염불이 있습니다. 들어봤죠? 그 목탁을 치고 쭉 따라가면서 그 해인도라고 하는 그 그림으로서 나타내는 법성도라고 하는 그 것이 있고, 거기에 글을 넣어서 그걸 법성게라고 하는 것인데, 어, 신라 때 의상조사께서 그 법성게라는 계문을 그 지은 분입니다. 근데 법성원융무위상이라고 하는 요 일곱 자가 아, 결국은 그 이 게송의 전체를 대표할 수 있고 함축된 이야기가 이 속에 들어있는데, 법성이라고 하는 것은 법과 성을 분리해서 나눕니다. 그러니까 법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나타나 있는 모든 모양이나 그림자나 환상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경계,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법에다가 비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본질, 그 속에 들어있는 핵심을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나타나 있는 모양, 말하자면 운봉사 이라면 운봉사에 법당도 있고 탑도 생겼고 도량도 있고 이게 눈에 보이는 것이 이걸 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속에는 이걸 전체를 틀어서 멀리서 보고 저기 뭐냐 이런 물으면 절이다 이래 말하죠. 절이다. 절에는 누구를 모시고 있느냐? 부처님을 모시고 있죠. 부처님이 왜 부처님이냐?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부처님이다. 그 깨달음의 본질, 그것을 우리는 법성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진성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견성성불, 또 해탈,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그 본질과 겉에 나타나 있는 것이 둘이 아니다. 말하자면은 정신과 육체가 두 개가 아니다, 이런 말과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음과 양이 두 개가 아니다, 이런 말과 똑같은. 음은 음이고 양은 분명히 양이 돼. 그런데 음과 양이 무이상이다. 두 개의 상대가 되는, 이렇게 갈라진 것이 아니고 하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속의 정신이나 마음이 몸을 떠나서 존재할 수 있느냐? 우리 혼이 몸을 떠나서 존재할 수 있느냐? 몸이 죽으면 혼령이 나갑니다. 그걸 우리는 죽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몸이 있으면은 몸을 집삼아 내 혼령과 정신과 마음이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몸과 마음이 분명히 다른데 다르면서도 하나다. 그러니까 처음에 모르는 사람은 몸과 마음이 분명히 다르고, 두 번째 공부가 된 사람은 몸과 마음이 하나고, 공부가 더 완전히 성숙해진 사람은 몸과 마음이 둘도 아니고 하나도 아니고 둘이 아닌 것도 아니고 하나가 아닌 것도 아니다. 바로 그러한 심오한 경지에까지 이르른다. 그것이 수행의 목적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수명월하 가히 불이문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흐르는 물 밝은 달빛 아래에서, 그러니까 유수 물이 흐르고 명월 밝은 달빛 아래에서 가히 불이문이라 참으로 두 개의 아닌 문에 들어가더라. 그러니까 법당에 앉아서 부처님께 기도를 하는데 이 생각 저 생각이 들면서 기도하면 기도가 잘못된 거잖아요. 기도하는 몸과 기도하는 마음이 하나가 딱 돼가지고 여기가 운봉사 법당인지 법당 밖인지 아닌지 집인지 들인지 이걸 모르고 기도해야 된다. 즉 일념으로 삼매에 들어서 기도를 하면은 단 일 분을 하든지 일 초를 하더라도 그것이 진짜 기도다. 몸 따로 마음 따로, 절하는 몸 다르고 생각하는 마음 다르고, 그러니까 마음은 집에 갔다 들에 갔다 오늘 뭐 개 갔다가 또 사무실에 갔다가 이리 다니고 몸은 법당에서 절하고 이러면 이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정말로 한 몸, 한 마음, 일심, 즉 삼매에 들어서 기도를 해야 그것이 진짜 기도다. 그때는 내 몸속의 혈관 전체가 부처님이 꽉 들어차야 됩니다. 숨소리 쉬는 이 속에도 부처님이 꽉 들어차야 됩니다. 숨을 내쉬고 들이쉬고 여기도 부처님으로 꽉 들어차야 됩니다. 우주 공간 전체가 부처님으로 꽉 들어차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그것이 기도고 그것이 해탈에 가는 길이다. 그것이 수행이다. 그리고 끝으로 오늘 우리가 염불로서 부처님께 기도하고 점안식을 하지 않습니까? 이 염불은 삼성이 있습니다. 자비성, 염불 소리는 자비로워야 된다. 자비롭다 하는 건 어떤 소리냐? 청아해야 된다. 아주 청아, 청아해야 됩니다. 청아하면 우리 마음이 쫙 가라앉습니다. 그 소리를 들으면.
그 다음에 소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원만성. 소리가 쟁반 위에 옥그릇이 아주 둥글둥글둥글둥글둥글 굴러가야 됩니다. 아까 여기에 팥을 뿌리잖아요. 이 팥을 뿌리는 것은 몸에 나쁜 기운을 몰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살님들한테 다 뿌리드리잖아요. 나쁜 기운을 몸에 몰아내주기 위해서. 이러한 공덕으로 오늘 이 탑을 점안을 아주 원만하게 성취하시고 운봉사에 무한한 발전과 부처님의 공덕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마지 않으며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저 큰 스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뜨겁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 여기 우리 움.